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laughs> 내가 도벽이 뭔지 보여줄게. 저 1364요.
별로 힘쓸 필요도 없군.
아, 돈 기모티. 아니, 300원 잃었으면 씨발 다시 따면 되지. 응?
난 백발백중이야. 가끔 경고 사격을 할 뿐.
아우씨. 뭐야, 미친놈이. 나 비전 빠져서 들어온 줄 알았어. 나 분명 비전 안 썼는데.
고고학엔 보물들이 있지. 찾는 사람이 존재하는
미친놈인가? 플레이 존나 고귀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친구야. 아니, 미니언 병신 새끼야 왜 건드려?
이 구역 최고는 나야.
아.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 그는 언제든 환영이야. 물론 참신한 건 세계 종말의 날이야말로 내 실력을 보여줄 때지.
아니, 근데 CS 극혐이라고 하는데, 이거 도벽 치고 했으면 괜찮아. 스판이잖아.
위험해 보이는데? 내 스타일이야.
아니, 야, 저 새끼는 뭐 하루 종일 나만 보냐, 병신 새끼가. 아, 씨발, 아니, 또라이인가, 진짜로? 아니, 진짜, 병신, 아니, 씨발, 여기 어떻게 또 대기해. 아니. 아, 존나 억울하네, 진짜.
내 사망 보고서가 좀 과장됐던데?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존나 오바잖아. 아니, 진짜 류신 미친놈이야. 아니, 씨발, 무슨.
자로 라인 포기하지 않아.
하루 종일 지 정글 안 처먹고 bottom만 대기하고 있네.
리얼의 정신이지.
걔 또라이 같은 새끼. 야, 이 병풀 새끼야. 확실하게 가리냐, 씨.
아군이 당했습니다.
진짜 야스오는 푸대장만 해야 돼.
뭘 찾는지 알고 찾은 적은 없는데 늘 찾더라고.
내려오나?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든다. 이게 바로 리얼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끝장냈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진짜, 씨발, 내가 병신 새끼 라인전 존나 개바르고 있었는데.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어길 수도 없잖아.
다쳐 망치네. 아, 진짜. 아, 이 새끼 그랩 잘해. 아, 진짜 그랩 존나 잘하네. 병신. 너 존나 잘한다.
다 내 솜씨야.
어?
건틀릿은 거들 뿐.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니, 진짜 bottom 라인전 개 쳐발랐는데, 진짜.
고고학엔 골목이 있지.
아, 진짜 렌가 저 개새끼, 아.
이자라는 거야.
이거 언제 와?
학살 중입니다.
미쳤네, 진짜로. 지금 급발려서 창피해서 못 키겠어.
세계 종말의
병신 새끼? 왜 깝치죠?
난
아, 진짜 리신 진짜 죽이고 싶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진짜 리신 저 병신 저 개. 아니, 또 벨코즈가 Q를 맞춰서 호응도 할 수 있는 상황이라서 저런 거 앞비전 해야 된단 말이야.
이 구역 최고는 나야. 악의 무리에 맞서 싸운다고.
너무 억울해.
멋진 인생이지 유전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내 따윈 필요 없어.
어허. 아, 스킬 샷 존나 구렸는데. 와, 근데 벨코즈 존나 잘하네, 이 새끼. 와, 양보까지 해줘. 와, 씨. 와, 이 새끼들. 아, 야, 씨, 이 새끼는 아니네? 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전부 다 구닥다리지만 현실 서서로 잘하지.
뭐야. 아니, 얘 다 써? 아니, 잠깐만, 왜 벌써 깨지지?
난 고대 유물을 찾아내서 제일 비싸게 주는 사람한테 팔지.
그냥 요즘은 무조건 다 걸거니 좋아.
이런 건 못 배워.
아, 나 이 새끼들 날 너무 만만하게 봐, 진짜. 큰일.
진정한 탐험가는 반대쪽 나침반을 따르는 법. 가만히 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않을게.
아니, 그래도 방금 내가 잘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우, 너무 지랄이지.
이건 나는 발굴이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뭐 욕먹고 있노.
뒤돌아보지 않는데 이게 바로 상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야, 쓰레쉬야, 너 내 방송 보고 있지? 나 전체시 안 돼서 그러는데 너 처음엔 잘했거든? 점점 하자가 보인다. 아, 진짜 미안하다. 야, 진짜 하자가 보여, 친구야.
가만히 있어.
미안하다. 아, 진짜 처음엔 잘하는 거 인정하는데, 아, 애가 보면 벌써 애가 이상해.
세상이 미쳐 돌아가는구만.
아, 근데 이렇게 라인전 하면 재미가 없는데?
내 이럴 줄 알았지.
아니, 정글 새끼는 시야 다 잡아놨더니 전용도 안 먹고 뭐 하는 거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아, 전용 좀 먹자.
신발도 아닌데 다 됐네. 다 됐어. 잘 다 그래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상한데? 야!
우리가 먹었냐?
이상한 거 밟았어!
지켜, 지켜, 씨. 아, 근데 왜 우리 팀 이렇게 답답하지?
전장의 지배자.
아, 씨, 진짜, 씨. 전용 뺏겼어? 자, 짬뽕템 다 나왔습니다.
가만히 있어!
끝났습니다.
감탄이나 해! 처음부터 규칙을 모르면 할 수가 없잖아.
제압되었습니다.
값진 유물도 좀 발굴하고
트리플 킬.
아, 김어디.
나쁜 녀석들도 처단하고 세상도 구하고 뭐.
어디서 바론을 쳐, 이?
적을 제압되었습니다.
비전을 잘못 썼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coughs> 벨라 형님 안녕하세요.
내가 규칙을 알아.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씨발. 개새끼들 나만 잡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었는데 부활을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이 학살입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넌
제압되었습니다.
주변 환경을 잘 파악하라고.
아, 맛있다.
내 옆에 촉촉한 진흙탕에 거머리가 있을까 봤는데 가만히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상한 거 밟았어.
더블 킬. 마무리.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 미친 새끼들. 아, 수은 있는 줄 알고 맞았는데, 일부러.
야, 우리 차갑네. 야, 이상한 거 밟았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잘하누.
아군이 당했습니다. 도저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많고 많은 마법사들은 내가 제일
더블 킬.
하하하.
마무리.
잘났지. 이래도 안 넘어올래?
아직 보여줄 게 많아. 많아, 많아.
승리.
별풍선 있냐고요? 없죠? 왜요? <coughs> 왜요, 왜요? 아, 말씀하세요.
아, 나 진짜 이자면 너무 잘하는 것 같은데.